안녕하세요. 9월 12일 오늘의 보약 같은 뉴스 한첩 전해드립니다. 한국만 없다. 애플 아이폰 광고 손가락 이미지 삭제 논란. 애플이 새로 공개한 아이폰 17 에어 광고에서 한국판에서만 손가락 이미지가 삭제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글로벌 광고에서는 집게 손가락이 제품 위에 올려진 이미지가 등장하지만 한국판에서는 해당 손가락이 아예 빠졌습니다. 일부에서는 지난 손가락 이미지 논란을 의식해 남성 혐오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 선제적으로 이미지 편집을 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상속세 공제 확대 및 주식 양도세 완화 추진. 이재명 대통령은 상속세 공제 한도를 기존 10억 원에서 18억 원까지 확대해 국민의 세 부담을 줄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주식 양도소득세 강화에 반발한 여론을 감안해 기존 입장에서 한 발 물러서는 조정안을 검토 중입니다. 서울 강북권 10만 가구 대규모 재건축 계획 확정. 서울 노원구 상계, 중계, 하계동 등 강북 최대 주거밀집 지역에 10만 가구 규모의 대규모 재건축이 본격화됩니다. 해당 지역은 노후 임대주택이 밀집해 있었던 곳으로 새 주거단지뿐만 아니라 업무, 상업, 문화시설까지 포함한 마스터플랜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권성동 의원 체포동의안 가결 민주당 특검법 단순 처리. 국회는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의 체포동의안을 가결시켰습니다. 국민의힘은 야당 탄압이라며 표결 직전 퇴장했고 민주당은 권 의원 체포동의안과 함께 특검법까지 신속히 처리했습니다. 권 의원은 1억 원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를 받고 있으며 검찰은 추가 수수 정황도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장실질심사 일정은 곧 잡힐 예정입니다. KT 소액결제 피해 확산 유심정보 5천여 건 유출. KT 이용자 대상 무단 소액결제 피해가 서울 금천, 경기 광명 등에서 확인되며 확산되고 있습니다. 불법 기지국이 차량에 설치돼 이동하며 신호를 잡은 것으로 추정되며 KT는 처음엔 개인정보 유출이 없다고 했지만 뒤늦게 유심정보 5천여 건이 유출됐다고 시인했습니다. 김영섭 대표는 사과문을 발표하며 유심 무상 교체 및 금전적 보상을 약속했습니다. 미국 구금 사태의 테슬라 불매 온라인 반미 여론 확산. 조지아주에서 한국인 300여 명이 구금된 사태가 알려지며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미국산 제품 불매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테슬라 차량 예약을 취소한 사례가 이어지고 있고 쇠사슬로 묶는 모습에 충격받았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스타벅스, 맥도날드, 코스트코, 넷플릭스 등의 불매도 언급되었습니다. 해외 국가들에선 이미 미국산 불매운동이 활발합니다. 스위스는 39% 관세에 반발해 미국산 전투기 F-35 구매 취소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득 하위 90%의 소비쿠폰 10만원 지급 고액자산가는 제외. 정부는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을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지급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소득 하위 90% 국민만 대상이며 가구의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12억 원을 넘거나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쿠폰은 11월 30일까지 사용 가능하며 군 장병은 복무지 인근 상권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감원 직원들 총파업 논의 김어준 발언의 내부 공분. 금융감독원 내부에서 최근 조직 개편을 두고 설립 이후 첫 총파업 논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튜버 김어준 씨가 불만이면 퇴사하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면서 금감원 내부에서는 강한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한첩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